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샬롬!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이젠 정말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그런지 제법 봄 날씨가 된 것 같아요. 봄의 새싹이 무럭무럭 자라듯이 우리 친구들의 믿음도 쑥쑥 자라나길 소망해요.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들어봐요. 오늘 배울 말씀은 16과 언제나 용서하세요.
언제나 용서하세요예요. 우리 함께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똑딱 똑딱 말씀 여행 Let's go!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하반절 말씀. 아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동안 시내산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소리일까요?
모세가 왜 안 오지? 우리끼리라도 제사를 드립시다. 그래요. 다들 금을 모아요. 금송아지를 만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한참을 기다려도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들었어요. 금송아지를 자신들의 신이라고 생각하고 절했어요. 그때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두 돌판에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을 받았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십계명에 새겨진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던 모세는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두 돌판을 던져버렸어요.
여러분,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죄를 저질렀나요? 맞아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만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 모양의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에 절하고 경배했어요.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했어요. 죄를 지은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상을 만들고 경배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우리는 모두 죄인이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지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모세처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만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잘못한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기 있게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용서를 구해야 해요. 그럼 엄마 아빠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언제나 용서해 주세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가 많으시며 우리의 죄를 고백했을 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을 때 사랑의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우리 친구들이 똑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능력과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